명령을 내리시죠.
응? 내 위치를 몰라?
호, 그 정도쯤이야.
뭐하냐?
예, 네, 갑니다. 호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계획 있으십니까?
안돼 안돼 안돼.
계획 있으십니까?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계획 있으십니까? 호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
아니 뭐야 갑자기.
네, 갑니다.
뭐야 이 사람
듣고 있습니다.
진짜 갑자기? 갑자기 해처를 여기다 지었다고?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. 어쩐지 앞마당이 없더라 씨.
정도쯤이야.
이 사람 뭐, 뭐 하는지 모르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gasps> 와 진짜 빠르다. 잠깐만요. 벙커도 지어야겠네요 이거. 뒤쪽에. 깜짝 놀랄만한 지금 속도로 왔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야? <laughs> 어디 갔어?
말씀하십시오.
난 그래도 overlord로 어? 어?
대기 중.
어?
보고드립니다.
어? 자기가 자기 건물 다 깨서 나갔다고?
대기 중. 공격
잠깐만.
좌표를 보내십시오.
설마 이걸 다 깨고 나갔다고?
보고드립니다. 공격 대응으로.
<laughs> 아니 이런 변태 사이코 같은 새끼를 만나. 미친놈 아니, 아니에요? 아니 뭐야, 뭐 하는 거야?
P P A P. I have a pen.
배틀크루저 가동 완료. 느긋하게 갑시다.